시작.
구독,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.
좋아요. <laughs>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.
이 주거든요?
네.
아, 일주일이야?
이십칠 일까지 아니야?
이십팔 일.
이십팔 일?
삼월 첫째 주까지 아니야?
<laughs> 계속 늘려?
야, 너 어차피 할 것도 없잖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주 크게 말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저희 린쌤. <clears throat> 린쌤 우리 일한 지 오래됐잖아, 그치?
네. 삼 년?
삼 년? 삼 년 넘었어?
안 넘은 것 같아요.
삼 년은 안 됐고 삼 년 다 돼가는데 이제 며칠 있으면 한국 가잖아.
음, 음. 네, 맞아요. 한 이 주 뒤?
아쉽지 않아? 이 주 뒤? 아 진짜 삼 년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네.
얼마 안 남았어요.
한국 존나 힘들다 그러던데. <laughs> 어? 어이 근데 어.
아,
이 주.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네. 아 삼 년, 삼 년을 일했는데 이제 가는구나.
네. 음.
한국 왜 가는 거예요?
한국이요?
어.
모국으로 돌아가야죠.
아, 모국으로? <laughs> 그래 삼 년 동안 왜 있었어? 어? 왜 이렇게 오래 있었어?
음, 좋아서 있었는데,
응, 좋아서 있었는데 코로나, 아 나이도 있고,
네. 나이도 있고, 음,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.
아 가는 게 맞- 나이 있으니까 여기 더 있을 수도 있잖아.
네. 부모님도 오라고 막 통화하시고, 음.
아 부모님, 아 그래, 어쩔 수 없지. 아쉽네. 우리 <clears throat> 리본에어의 마스코트, 마스코트였는데. <laughs> 진짜 옛날 생각나네. 선생님, 쌤 지나가다 들어와가지고, 그지?
네. 네.
면접 보고 싶다고.
곧 토요일 날.
어, 바쁜 토요일 날.
네.
아, 근데 내가 손님이 없었나 그때? 하여튼
네. 하이센 손님 있었어요.
있었어.
네.
있었는데도 뭔가 인연이,
네. 기다리라고 해가지고.
아 그러니까, 아 기다렸어?
네.
아 그때 우리도 급했나 보다. <laughs> 아 그렇게 이 년이 됐는데 삼 년을 일했네, 그지?
네. 네.
<clears throat> 아 진짜 오랫동안 일했다.
그니까요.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. 저 해외에서 삼 년 동안 한 곳에서 일한 게.
어. 한국에서는, 한국에서 이렇게 오래 일한 적 없어?
네, 삼 년 동안 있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아 그래?
네.
<laughs> 아 왜 이렇게 옮겨 다녔어? 한 곳에서 오래 일해야지. 그, 어, 그러게. 오래 있었네. 그 일하는 동안 리본 괜찮았어?
네, 제일 좋았는데.
응.
사람들도 좋고.
그러니까.
한국 가면 생각 많이 날 것 같지 않아?
네, 많이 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환경도 좀 다르니까 근무 조건이랑. 음.
그렇지, 완전 다르지. 만약에 다시 올 수 있으면 다시 오고 싶은 마음은 있어?
뭐 가봐야 알겠지만 많이 생각날 것 같아요, 근데.
음. 만약에, 만약에 다시 한국이 너무 힘들고 지치고 막 그래서 다시 기회가 돼서 올 수 있다면 올 수 있나?
음, 음, 어, 음.
생각해 봐야 되나? 그때 가서?
뭐 진짜 힘들면 올 수도 있겠죠.
아, 나는 무조건 받아줄게.
<laughs>
<laughs> 말은 그렇게 했는데 막 그때 티오 없고 막 그런 거 아니야?
어, <laughs> 그러니까.
음, 그러게. 아, 시간 진짜 빠르다.
네.
삼 년이라는 시간 다 흐르고.
음.
아, 그, 시원섭섭하겠네. 이제 우리, 그러니까 오늘 화요일인데,
네, 완전. 이제 일할 날도 얼마 안 남았어요. 네. 아, 오늘 수요일.
아, 오늘 수요일이구나.
음.
오늘 수요일인데 정신이 없네.
음.
수, 목, 금, 토, 일, 사 일만 일하면 이제, 와우.
예. 네, 사 일 남았어요.
아, 나 맨날 맨날 린쌤 보러 오는 재미로 출근했었는데, 아, 아쉽네.
음,
이제 다른 사람 찾아야겠네, 또.
네.
<laughs> 쌤은 삼 년 동안 영하던 거랑 좀 많이 바뀐 것 같아?
음, 스타일이요? 아니면,
스타일도 그렇고, 뭐, 이런저런 다? 뭐 기술적으로나 뭐, 많이 뭔가 얻어가는 것 같아? 아니면 그냥 비슷한 대로 일을 했던 것 같아? 다른 게 있어?
음, 그니까 막 되게 인종도 다르고 연령층도 다르잖아요.
응,
그래서 또 한국 스타일 좋아해 주시는 외국인들도 많고, 그래서 뭐 되게 그냥 혼자 연구한 것도 있고, 뭐 선생님들이랑 의견 공유해서 그렇게 스타일도 좀 많이 찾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
응. 편하게 일했어?
그래서 나름 발전한 것 같아요.
음, 그러네. 근데 한국은 파마가 많고 여기는 또 파마가 별로 없었잖아.
네.
대신 이제 컬러가 한국보다는 좀 다양하게 많이 했으니까 한국은 또 파마가 주인데 괜찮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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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<laughs> 여기서 너무 파마 안 해가지고 <laughs> 막 한국 가는데 파마 연락 존나 못하고 막 <laughs> 요즘 파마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막 그러겠는데?
아, 다시 또 공부를 해야겠죠.
음. 뭐 우리 우리 미용실에 파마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근데 또 한국처럼 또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서 다양 우리도 많이 노력은 하지만 또 그지?
음, 맞아. 음, 그쵸. 음,
이렇게 또 많이 하는 사람이랑 또 안 하는 사람이랑 또 다르듯이
음,
그러게. 음. 한국에서 뭐 어떻게 해야겠다 생각하고 뭐 그래? 요새?
어떻게 지낼지요?
뭐 그런 거. 요즘 한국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들기도 하고 하니까 그런 걱정은 없어?
음. 걱정 많죠. 근데 어느 정도인지 상황이 실제로 와닿지 않아가지고 얼마나 힘들고 심각한지는 그게 와닿지 않아서.
음. 그러니까 친구가 없어가지고. 친구가 있으면 뭐 좀 물어보고 막 그럴 때 친구가 없어가지고 <laughs> 괜히 혼, 혼자 놀기 왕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아이. 어, 나 아는 사람들은 다들 힘들다고 하고. 제가 우리 린쌤 여기서 계속 남아있으라 그랬는데 안 남는데요.
음, 네.
그냥 한국 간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게 진짜, 아 근데 한국도 요즘 백신 이제 맞기 시작해서 뭐 한 몇 달 안으로 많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풀리지 싶어.
네. 음.
어?
호주도 다음 달에 백신 들어온다 그러던데.
응. 그러니까 우선 한 육 개월 지내봐. 한국에서 육 개월 지내보고 힘들다 그러면 그때 정도면 풀리지 않을까?
음. <laughs> 모두 풀리겠죠.
다시 오면 어. 빨리 다시 학생 비자 해가지고. <laughs> 우리 린쌤이 근데 워낙에 공부를 안 해가지고, 아 이게 참, 처음에 나 왔을 때 나랑 얘기한 게 있었는데 우리 리- 린쌤이 지킨 게 하나도 없어. 네, 그래가지고 린- 린쌤한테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여기다 할 순 없고, 음, 그러게.
음, 음.
하여튼 건강하게 잘 지내고 나중에 또 사람의 인연은 모르는 거야.
네,
어.
맞습니다.
그 한국 가서도 유튜브 신청할 거잖아.
네.
아, 신청이 아니라 시청.
그 구독, 아, 네, 시청.
구독은 원래 돼 있잖아.
네.
풀었어?
아니요.
좀 봐, 좀 좋아요 좀 누르고 그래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어? 구독자들이 이렇게 좀 많이 봐줘야 되는데 조회수도 안 나오고 <laughs> 봐주지도 않고 구독만 해놓고.
안 봐주는.
그게 어디야?
<laughs>
음, 아무튼 우리 린쌤 한국에 가니까 아쉽긴 하지만 또 좋은, 좋은 일을 위해서 음, 잘 돼야지.
네, 네. 음, 네,
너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
네. 서로.
서로 잘 돼야지.
응.
뭐 하고 싶은 말 있어?
하이쌤한테요?
아니 꼭 나한테 얘기, 구독자분들도 괜찮고 아니면 뭐 할 얘기 있어?
아, 할 얘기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릴게요.
아 그래 알았어.
네.
이거 끄고 개인적으로 우리.
네.